예, 그 뭐고 아무 말 하나 쳐제끼고 갈랍니다. <laughs> 예, 오늘은 턴은 평균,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평균 매매량 정도로 단타를 했습니다. <laughs> 마, 그 정도 했고, 어, 어, 촐레님, 어, 촐레님이 그 외우는 부분을 말씀을 하셨잖아. 그 원래 주식 외워야 되는 거야. 이 공부가 까다로운 공부에 속하는 거라. 아시겠어요? 그리고 뭐 그래 이제 외우는 것들이 그 능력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또 시간이 부족한 지점들이 있단 말이다. 그자. 그래 되면 어, 또 그 이제 마음적으로 협상을 잘해가 막 그 안 외우는 선에서 어떻게 하는 방법들로 진행을 하면 되겠지. 그러니까 턴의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굳이 뭐 턴한테가 기법을 배우거나 이럴 필요는 없는 거라 힘들다 이 말이다. 그러니까 사실 턴도 어떤 놓고 굉장히 힘든 거지. 그리고 둘 다 힘든 짓을 할 필요는 없잖아. 그러면은 그냥 S급에서 그 뭐냐 이 데이터들을 잘 보고 그냥 그래 매매하면 되는 거야. 그러려고 내가 S급들 끌어모으는 거거든. 그래서 내 신호들을 잘 보고 턴 비스무리하게 따라오면은 되는 거지. 그렇다고 기법이 느는 건 아닌 건 아시잖아요. 근데 뭐 그 내가 왜 S급을 만들었는지 알겠죠. <laughs> 어, 그 주식 배운다 하는 분들이 촐레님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좀 무모함을 느끼는 거라. <laughs> 또는 특정 기법을 원하는 거라. 주식 공부하고는 관계가 없는 지점이 내 말이다. 또 무슨 영화 찍는 기법 하나 배워갖고 영화 전편을 찍겠다 이 말이거든. 그거 못 찍어. 못 찍는 거 알잖아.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는 거야. 올인을 해야 되지. 그 주식 배우는데. 이해되잖아요. 그러고 또 협의를, 마음의 협의를 이제 어떤 협상을 하면은, 절충안을 하면은 오래된 동영상 시간 나는 대로 잘 보시면 돼. 그리고 책피가 또 공부도 하시고 그걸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되지. 그런데 이제 턴에게 와서 배운다는 지점은 그런 거하고 다르다 이 말이다. 이제 알아듣겠죠. 그리고 굳이 턴한테 와갖고 어떤 기법들을 배워보겠, 그러니까 내의 기법들에 관심이 많으면 턴에게 배워야 되는 거고, 턴에게 배우려면 그렇잖아. 의과대학 시험 쳐놓고 들어가갖고 어, 왜 이래 마외야 이렇게 하면은 그래, 그래 하면은 되나? 안 되잖아. 의과대학을 안 가면 되는 거지. 다른 대학을 가라는 말이 그 말이 그 말이야. 굳이 어렵게 할 필요는 없잖아. 쉽게 쉽게 한다. 단지 그래 하면 이제 오에서 십 퍼센트 이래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라. 이해됐잖아.
내한테 이제 철래님, 이제 철래님 보고 드리는 말이 아이고 힘들었던 지점들이 그런 거라요. 본인은 십 퍼센트 안에 들고 삼십 퍼센트 안에 드는 강력한 매매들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는 하고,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<laughs> 이제 이 말을 알겠나? 어, 그래 이야기하는 거라. 뭐 최선을 다해 하겠습니다 하고는 한번 도와주십시오 이지랄하고 뭘 도와준단 말이고, 이런 논리들을 계속 전개하면서 턴이 지쳐버리고, 그래서 제자를 안 가르치려고 마음을 먹었었고, 그러면은 차선책으로, 차선책, 아 이제 기억났다. 차선책으로 턴이 신호나 잘 보고 따라오는 S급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었고, 이해되잖아. 막 그 정도 하려고 했는 거라. 그런 거였고, 그, 그리고 이제 호기심 천국이라는 말도 이해되잖아. 괜히 자꾸 설명을 막 해봐도 어차피 설명 다 하고 나면 아 나는 못하겠습니다 이래 보는 게라. 그게 나쁜 의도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시간이 안 돼. 아까 시몬님 같은 경우도 보니 진짜 빡빡하대. 통할 시간조차 없대. 그래 내한테 주식 배우는 거는 좀 무리야. 그런데 마음은 불타고 계시대. <laughs> 어, 그래서 삑사리가 일부 나고 있는 거지. 그런 지점들. 아, 그 전부 그렇다니까. 이게 왜 그렇게 하면 돈이 걸려 놓으니까 마음이 앞서는 거라. 마음이 앞서는데 내가 마음이 앞서는 게 보-, 보이는데, 자 와가 한번 배워봅시오. 대충대충 가르치고 돈이나 많이 내십시오. 내 그래 할 수 있어. <laughs> 근데 그거 사기야. 그래서 그런 걸 안 하는 거야. 그래 이런 식으로 해, 그래 내가 오히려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그래 해갖고는 안 되니까 배우지 마세요 하는 의미들이 그 좋게 들으면 진짜 좋은 말이야. 왜 그렇게 하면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괜히 돈만 내비린다 이 말이다. <laughs> 알아듣겠나? 오늘 내가 제자하고도 아침에 그 이슈가 있었어. 뉴스 검색을 니는 할 수 있냐는 이야기를 내가 한 보름 전에 물었거든. 할 수 있대. 그래 내가 뉴스 검색한, 난 뉴스를 사실은 검색을 잘해. <laughs> 종목 뉴스 검색을 정말 잘하거든. 그래서 뉴스 검색에 대해서 시켰어. 그래서 지난대로 뭐뭐 하다가 어떤 그 다음 주 단계를 딱 가르쳐 주려고 해서 뉴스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를 딱 하니까 아 그래는 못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와. 그러니까 주식에서 요구되는 뉴스 검색은 딱 있거든. 있단 말이다. 근데 내 제자가 드디어 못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와. 본인이 할 수 없는 지점이라는 걸 오늘 인정을 하는 거야. 그 전까지는 뉴스 검색이 뭔지를 몰랐기 때문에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이 나왔었고, 내가 그날 캤거든. 니는 뉴스 검색을 못할 거라고. 그러니까 지가 찾는 뉴스 검색하고 주식에서 요구되는 뉴스 검색은 달라. <laughs> 그것도 가르쳐 줄 수는 있어. 그래 보면 뭐, 뭐, 할, 뭐 한다는 걸 내가 알고 있거든. 되게 힘들거든.
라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우리 제자는 그걸 안 받아들였던 거야. 그래 한번 직접 시기 봐서 그걸 오늘 항복하네. 뉴스 검색은 형 못 하겠어요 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야. <laughs> 어, 주식 배우는 것도 그런 거에 속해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내가 자세를 보는 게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올인할 수 있는 지점들을 본인들 입장에 있어야만이 그걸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야. 근데 워낙 유튜브에서 이 방법만 하면 올라간다 하더라, 여기 익숙해 놓으니까 그런 거야. 그래서 이제 다시 이야기하면 내가 촐레님 뭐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, 촐레님은 그 잘 협상을 해가, 마음적으로 잘 협상을 해가 차선책을 잘 찾아봐. 그 차선책 중에서 내가 고민했던 게 S급이라고. 그 S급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하면 되지. 그러면은 뭐 돈 벌면 될까 아이가. 그리고 뭐 나중에 시간 되면 주식을 내한테 와가 한번 배워보든지. <laughs> 이 말이 이제 억수로 진심으로 들리지. <laughs> 사람들이 진심으로 안 듣더라고. 자, 그 다음 째. 제자니는 오늘 뉴스 검색에 대한 이해도를 이제 하겠나? 그러니까 뉴스 검색이라는 걸 네가 몰랐는 거야. 뉴스 검색, 주식에서 요구되는 뉴스 검색은 그런 류의 거야. 그런데 네가 그걸 모르니까 할 수 있다 이거라. 그럼 해봐라 안 하잖아. 봐라 안 되잖아. 그 뉴스 검색을 형은 할 수 있냐고. 형은 할 수 있어. 사실은 내가 뉴스를 많이 알아. <laughs> 이차전지에 대한 뉴스, 이차전지를 매매하려면 이차전지 말고 그 아까 말하던 그 회사 뉴스를, 그 뉴스를 매일 체크를 할 수 있어야 돼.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매매할 수 있지. 이제 이해되잖아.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. 그럴 바에는 차라리 오늘 아까 형이 가르쳐주는 뭐고 그 지표들에 충실해 갖고 네가 할 수 있는 바에 최선을 다하는 게 좋아. 그리고 돈만 벌면 될까 아이가. 그래서 제가 니한테도 하는 말이, 뉴스 검색은 그 주식의 뉴스 검색은 아무나 할 수 없다라는 말을 오늘 네가 최초로 알았는 거야. 그 전까지 몰랐는 거야. 그래 내 말에 대해서 자꾸 거부했는 거야. 나도 할 수 있는데 이래 생각하는 거잖아. 그런 게 아니라고. 그, 그 말이 그 말이잖아. 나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러면 주식이 잘 됐기. 그런가가 아니라니까. 그럼 최선 안 하는 사람 어디 있나? <laughs> 그럼 다 주식으로 돈 벌어야 될까? 그러니까 돈을 못 벌잖아. 왜 그러면 주식이 요구를 하는 기법, 주식이 요구를 하는 뉴스 검색은 다른 차원에 속해. 오늘 네가 이제 알았을까, 아이가. 그래, 앞으로 형이 무슨 이야기를 하면 네 뭐 할 거야 하면은 뭐 한다 하는 걸 받아들여라. 꼭 해보고 그 지랄 하지 말고. 하면 얼마나 힘드노. 니 한 며칠 만에 지금 항복했노? 한 삼 일 만에 항복, 사 일이가. <laughs> 사 일을 꼭 해봐야 되나. <laughs> 자, 곧, 곧 넘어가고. 그 다음 째 아, 이 방송을 또 끝까지 듣는 분들이 있으면 그 삼성전자의 그 영역 칠만 원에서 칠만 삼천 원 구간은 내가 그 형들, 그러니까 내하고 주식 오래 했는 형들과 이 대화를 좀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많은 어떤 의견들이 나오는데 내가 삼성전자에 대해 항상 궁금하거든. 너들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는 생각을 많이 보면 역시 공략 지점을 칠만 원에서 칠만 삼천 원 구간으로 보고 있어. 내하고 똑같이. 이렇다는 이야기는 내 말고 또 내 아는 형님들 말고 다른 주식 고수도 여기에 꼽혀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면 돼. 그러니까 칠만 원에서 칠만 삼천 원 가격은 턴이 물론 찾아냈지만 턴 말고도 위대한 고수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턴이 지금 받아들이고 있어. 또 육만 원대 들어가면 승부를 한번 보려고, 승부가 뭐냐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구해갖고 사겠다는 거지. 그런 어떤 의지들을 가지고 있는 구간이 분명하다는 생각들을 턴이 하고 있어. 내가 계속 물어보거든. 왜 그럼 내 생각이 잘못됐을 수 있잖아. 됩니까? 그래서 삼성전자가 칠만 원이 무너지는 한이 있어도 그건 모르겠, 모르지. 현재 지점에서는 계속 매수하고 있다. 이래 보시면 돼. 그 다음 째. <coughs> 와, 따 대구 아파트 데모하네. 그러니까 분양가가 사억이랬대. 사억이랬는데 일억 할인을 해준대. <laughs> 그러니까 기존에 사억 내고 들어갔는 사람들이 저는 돈을 사억을 냈는데 이 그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는 거지. 갑자기 이마에 할인을 해가 파니까 그럼 저 재산이 그냥 일억 날아가는 거야, 얘가. 이런 상황이 지금 일어나 보니까 의대놓고 하면 이 자체에 대해서 데모를 하는 거라. 사실은 이 할인을 하고 말고는 그 시행사나 뭐 그, 거기에 고유 권한인데 열받아 버려 갖고 데모하고 있어. 그런데 턴이 보기는, 턴이 보기는 일억을 할인을 해줘도 지금 잘 안 나갈 것 같거든. <laughs> 예, 그런 상황에 지금 돌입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곳곳에서 파열음이 생기지. 이 사람들은 가만히 앉았다가 일억 날아가서 지금 현재 수가 내 판단은 한 일억 오천 정도 날아가면은 거래가 안 되겠나 이래 싶은데 일억 오천에서 일억 삼천에서 일억 오천 요건 것 같아. 요 정도가 되면 거래가 될 것 같아. 지금 일억 갖고도 좀 애매해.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요 구간 어딘가에서 그 할인 분양이 되면은 그건 안 되겠나 라는 생각을 해. 이억 오천이면 무조건 될 것 같은데 삼억이 아니고. <laughs> 지금 하여튼 삼억에도 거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상황들은 굉장히 심각한 것 같아요. 내 이억 오천 되면은 가가 분양 하나 받아볼까 싶은 생각을 좀 해. 이억 오천 되면 수성구 아파트를 가더라고. 이억 오천 되면 내가 분양 하나 해볼까 그 생각도 해. <laughs> 어, 돈 벌 것 같은데. 음.
뭐, 몰라 하여튼 그렇다 치고 <laughs> 그만, 어, 그만해야 되겠네. 그러고 역시 그 뭐고 파월 이야기는 여러분들 혹시 이 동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 있으면 파월 이야기는 앞에 동영상도 잘 보고 참고하시고, 또 추 이야기를 제가 S급 대구, 아, 또 비행기 온다. 아, 뒤지겠네. 아, 제가 이제 이거는 여담인데 대구 오시는 S급 분들하고 같이 가고 싶은 측면이 있는 거라. 그런데 아까도 내가 말했지만 본인들이 원하는 게 이거 정도 되면 이게 원하는 거다 치자. want, 원한다 치자. 어? 그러면 이만한 대가를 치러야 돼. 거기에 알맞는. 이해되나? 그러니까 그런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턴이 말하는 건 이거라. 이만하게 원해갖고 이만하게 대가를 치르는 사람들에게는 돈을 이야기, 돈만을 이야기하는 거야. 아니야. 돈, 비용, 성실성을 다 갖추면 턴이 머럭할 일이 없어. 근데 이만한 걸 원하고 지는 대가를 요만히 치르겠다 하면은 이제 문제가 일어나는 거지. 이 말을 못 알아듣더라고. 그래서 S급 분들은 하락하는 걸 하락하는 대로 하면은 그냥 끝나버려. 아무 이슈가 될 거가 아마 없을 거야. 왜 그러면은 턴의 신호를 잘 배워갖고 그 신호를 잘 활용을 하면은 돈이 벌리킬 거거든. 그러다가 그 대구 방문하지 않은 S급 비해서는 그 뭐고 구독료가 적게는 이분의 일, 많게는 사분의 일 또는 최대한 많게는 십분의 일밖에 안 내고도 이걸 하게 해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특별한 이슈가 없으리라고 봐. 턴이 이거를 고, 그, 어찌 보면 고육지책으로 만들었는 거거든. 주식을 배운다는 거는 좀 무리한 부분에 속한다는 생각들을 어, 이제 좀 더 확실하게 하고 있어. <laughs> 확실하게 하고 있어. 내가 배운다는 생각과 어, 여러, 여러 구독자들이 배운다는 생각이 다르고, 턴이 가리킨다는 지점과 그 배움과 가리킴에 대한 개념이 좀 달라. 턴은 그렇거든. 턴은 주식을 하면서 어, 돈을 많이 버는 거. 다르게 얘기하면 오에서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기를 원해. <laughs> 어, 그래 원한다니까. 턴은 이 영역 어디에 들어가 있다는 걸 알고 있어, 내 스스로. 그러고 우리 형님들 밑에서 그 어린애가 가들은 거기서 숙식하거든. 하는 그 제자들 같은 경우에도 목표가 어디 있노 하면 여기에 있거든. 그리고 가들이 청춘을 바치는 거라. 어린아들이 돈과 비용과 시간을 막 죽이갖고 그걸 하고 있더라고. 전망을 갖고 하고 있지. 저는 제자를, 이런 제자를 가르치고 싶은 거야. 그러니까 그냥 오다 가다 뭐 대충 특정한 기법을 하나 배우겠다는 제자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노 하면 여기 있는 동영상조차 잘 안 본다. 내가 콜을 넣었는데 동영상 봐라 했는데 그런 거 S급 말하는 거 아니야. 배우겠다는 의지를 가진다면 만약 S급 분들 중에서 됩니까? 그래서 오에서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들, 당연히 그거를 외하락하면, 하락하면 볼 수 있어야 되겠지. 또 내가 외하락하잖아. 그럼 외워야 돼. 여기 오는 대구 S, 아니지, 여기 내 제자는 외하락하면 외웁니다. 그리고 언젠지 모르겠지만 이 영역이 들어가겠지. 나는 지금 대구 내 제자가 삼십 퍼센트 구간 안에 들었다고 보고 있거든. 근데 오에서 십 퍼센트 구간에는 언젠간 들어오겠지. 왜 그렇게 하면 외하락하면 외우고 그러니까. 물론 기아리도 틀지. 아까 그치. 니는 뉴스 검색은 못할 거야. 이렇게 하면 어, 내가 왜 못해요? 할 수 있습니다. 이 지랄 표현 안 하는데 그건 지 생각이고 하는 건 오늘 비줬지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이 이슈는 그거라고. 어, 나는 오에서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고 싶다 하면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돼. <laughs> 대가가 뭐냐고 말했잖아. 돈도 내고 시간도 내고 또 뭐고 그 사람도 의지가 있어야 되겠지. 맞잖아. 말로 의지 말고. <laughs> 선생님 동영상 시청하라고 하면 시청하고 외하라 하면 외울 수 있어야 돼. 그게 부족한 분들은 의하면 대놓고 하면 이거 하지 말고 그냥 S급만 하면 돼. 그럼 문제가 될 게 없어. 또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내한테 까다롭게 나올 것 같으면 투자할 필요가 없어. 그냥 S급 내가 돈을 버는 게 답이야. 본인들 선택을 그래 하시면 될 것 같아. 아시겠습니까? 그 다음에 우리 고구마님한테 오랜만에 한마디 드리자. <laughs> 그동안 내가 좀 서운하게 그 대했는 지점은 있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죄송하게 생각은 하지만 그 뭐 하지만 뭐 이랬든 간에 그렇다 치고 그 뭐 그 말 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. 그 뭐지? 그 운동 그러니까 무슨 공놀이나 그 그런 거 잘 못 하신다 하대 두 발이 땅에서 떨어지는 거라 했나? 그리고 공을 갖고 하는 운동을 못 한다 하는데 저는 트는 운동을 진짜 좋아합니다. <laughs> 전 테니스도 굉장히 잘 치거든요. <laughs> 당구도 좋아하고 막 되게 좋아해요, 그런 것들을. 그러니까 당구를 보면서 이렇게 맞아 들어가는 거 보면 즐거워하거든. 그러고 그 골프는 전에 말했다시피 공이 너무 작아갖고 작은 구멍 있는 거 하기 싫더라고. 예, 그리고 요새 세상 개가 안 하는데 저는 운동 되게 좋아합니다. 원래 그 탈춤을 많이 추려면 아, 몸놀림이 좋아야 되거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되게 좋아하는데 아, <laughs> 비밀 하나 해줄까요? 아, 터는 몸을 일부 좀 그 의도적으로 망가뜨린 지점도 있어요. 왜 그랬노 하면 그래야 내가 좀 깔아앉을 것 같았기 때문에. 이 불타는 가슴이 정열이 깔아앉히려면 말로는 안 되죠. 그러려면 몸을 좀 상하게 하면 안 먹고 안 자고 또 뭐 그래 좀 하고 어, 고기 같은 걸 적게 먹게 되면은 제가 몸이 늙을 거 아닙니까? 몸이 늙어 보면은 정지될 거거든. 정지되면 정신이 맑아지는 지점이 있어가 그래 그랬던 거라요. 그래서 제가 몸을 격렬하게 만들고 건강해지고 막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는데요. 아, 그래 되면 또 정신이 막 설칠 거예요. 더 빠르게. <laughs> 아, 비밀을 하나 말씀드렸습니다. 턴이 일부 좀 이렇게 워워 시켜버렸다, 몸을. <laughs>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말이 너무 많았는데. 아, 삼월 칠일 날 그 뭔 말 했노? 하도 많이 말을 많이 갖고 다시 이거를 정리 못 하겠습니다. 정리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모두들 즐겁고 편안하고 좋은 날 되십시오. 좋은 날 되시고 낮에 올려놨는 여러 가지 동영상들을 또 보고 그래 참고하십시오. 터는 이제 심하게 하고 들어갈라 합니다. 예, 모두들 수고했어요. 끝.